현대모비스가 일산 킨텍스에서 26일부터 개최되는 2021 서울모빌리티쇼에 참여해 미래 모빌리티 혁신 기술을 일반인에게 공개합니다. 엠비전X, E-코너, 모듈 자율주행용 신개념 에어백 등 미래 기술을 선보일 예정으로 전시장을 찾는 관람객들은 미래 모빌리티 신기술을 직접 체험하고 색다른 공간에서 차별화된 이동 경험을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이번 전시회에서 현대모비스는 승객의 안전과 차별화된 이동 경험을 최우선하는 미래 기술 철학을 M-Tech Gallery라는 주제로 소개할 예정입니다. 가장 주목받을 기술은 엠비전 X입니다. 엠비전 X는 4인승 도심 공유형 모빌리티 콘셉트로 외관은 물론 독특한 실내 공간과 차별화된 기술로 엠비전 X에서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차량 내 한가운데 설치된 버티컬 칵핏입니다. 이 28인치 디스플레이가 승객들의 제스처를 인식해 내비게이션 실행, 음악 재생, 음량 조절 등이 가능합니다. 이 밖에도 360도 스크린으로 변하는 유리창 등이 있습니다.